성대한 동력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거긴 동력장이 공급되지 않는 곳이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저그를 참 많이도 없앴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뭐 어렵겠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난 나쁜 남자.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병력을 다른 곳에 소환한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위험에 처해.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그 많은 연구 비용의 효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너무 많아. 동맹의 지원군이 완료하다. 자, 이제 결과를 가져오고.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뛰어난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거기엔 절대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시간 증폭 활성화.
마음대로 해라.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예정 광물을 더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병력을 다른 곳으로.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할 수 없어. 시간 낭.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텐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필요하겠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이 우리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놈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를 사용하다 마음대로 해라. 시간 낭비. 동맹이 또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거야?
날이 밝았군요.
놈들이 기지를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명령을 다른 곳에 소환하고
라이브나 좀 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뭔 일 있으십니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동맹의 지원군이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테니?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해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기지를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동맹이 공격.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침투했다.
저건 프리고리스크? 녀석은 햇빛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요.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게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드라이브나 좀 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 럴 만한 광물이 없다. 마음대로 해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거기엔 절대 소환할 수 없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삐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이거면 충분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동맹이 공격기를 공격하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막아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기지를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적이 우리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텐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공격을 시작해. 어떻게 반응할 텐가? 동맹이 공격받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해
리브리스크는 햇빛을 견뎌낼 정도로 강한 녀석이에요. 우리가 놈을 처치해야 돼요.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우리 기지에 침투해. 집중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또 위험에 처했다.
무슨 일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이 우리 기지에 안에 소환하다. 집중해라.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기지가 공격받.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거 아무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우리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리부리 스크랩. 녀석을 처치하지 않으면 해가 뜬 다음에도 계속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병력을 다른 곳에 소환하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해 시간 낭비라고.
거긴 소환할 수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말해봐라. <laughs> 보고 싶었다. 악마가 할 일에 천사를 보내면 안 되지.
모두 정리됐고.